안녕하세요, 센축 용스TV 캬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PS Plus 에센셜 4월 월간 게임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그럼 과연 어떤 게임들이 우리들의 라이브러리로 쏙쏙 들어올지 한번 보러 가봅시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입니다. 작년 8월에 출시된 FPS 슈팅 게임인데 와우, 벌써 월간 게임에 등록이 되는군요. 게임은 3색의 마법을 사용하며 적들과 전투를 펼치고 상황에 따라서 청, 녹, 적 3개의 색상 마법을 유기적으로 변형시켜 나가며 화려한 액션을 펼치시게 됩니다. 일단 게임의 재미만 놓고 보자면 생각보다는 재밌고 게임성 자체도 꽤나 높지만 아쉬운 점들이 있는데요. 반복되는 서브 퀘스트, 밋밋한 스토리라인, 그리고 무엇보다도 너무나도 끔찍했던 최적화로 인해서 큰 실망감을 안겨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뭔가 돈 주고 사기는 아깝다 싶었는데 이렇게 월간 게임으로 등록이 되었다면 한 번쯤 찍먹을 Let's get it 해보셔도 좋겠네요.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은 4월 2일부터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입니다. 마인크래프트의 IP를 활용한 새로운 액션 전략 게임으로 평화롭고 아름다운 땅을 침략해오는 적들을 막기 위해 다양한 동맹들과 협력을 맺고 괴물들을 박살내버리는 그런 게임인데요. 근데 이거 일단 제일 중요한 유닛별 밸런스 조절이 완전히 엉망진창이고 캠페인 분량도 엄청 짧으며 한국어 지원도 해주지만 번역까지도 개판인지라 사실 뭐 굳이 Let's get it 할 이유가 없는 타이틀입니다. 뿐만 아니라 대단하게도 출시 1년도 안 돼서 사후 지원을 포기해버린 게임인지라 그냥 평소에 궁금하시다면 한번 찍먹 정도만 해보고 그게 아니라면 그냥 패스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 레전드는 4월 2일부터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사실 4월 월간 게임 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꿀게임인데요. 제국군에게 잡혀간 우리의 마왕님을 구출하기 위한 스켈레톤 친구 스컬의 모험담을 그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스컬의 대굴통에다가 게임을 진행하시며 획득하게 되는 다양한 대굴통을 교체해나가고 그에 따른 다양한 스킬들을 사용하며 스테이지를 박살내시면 되는데요. 특히나 이 게임의 묘미는 적들 수천 마리 모아놓고 한방에 다 녹여버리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아, 근데 물론 게임이 조금은 어려운 편이라서 그 통쾌함을 느끼기 전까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긴 하지만 그것이 로그라이크의 묘미이기 때문에 천천히 성장해 나가 보자고요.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는 4월 2일부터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4월 PS Plus 월간 게임 소식을 신나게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스컬은 좀 대박인 것 같고 임모탈 오브 아베움은 뭐 그냥저냥 올라온 김에 한번 찍먹해 볼만한 듯합니다. 물론 마크 레전드 뭐 그냥 걸러도 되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신나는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세주 뼈뼈 뿅.